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하대학교병원 직업환경의학과에서 직업환경의학 전문의로 일하고 있는 문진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세미나는 그 휴대폰에서 방출되는 radio frequency electromagnetic radiation이 우리 brain tumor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사실상 널리 이제 그동안 debate가 있어 왔는데요. 그 주제에 관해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debate가 있었냐면 한 2000년 후반부터 지금까지 WHO에서 Interphone study라고 해서 다국적 그 case control study를 수행을 했었고, 거기서 이제 equivocal한 결과가 나왔었고, 그거 외에도 이제 하델 그룹이라고 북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스웨덴 중심으로 해서 거기서는 이제 주로 case control study에서 양의 상관관계를 보이는 것으로, 연관성을 보이는 것으로 나왔고요. 그다음에 뭐 제3의 연구자들이 이제 많이 각국에서 시도를 했는데 대부분 이제 equivocal하거나 아니면 양의 상관성을 보이거나 왔다 갔다 했습니다, 결과가. 근데 이게 사실상 이제 연구자들 사이에서는 이 주제를 별로 이제 선호하지 않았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명확한 결과가 나오지 않고 뭐 한마디로 논문이 나오질 않는다는 거죠, 이걸 가지고. 근데 이제 제가 질판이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EMF에 많이 노출되는 사람이 뇌암이 생긴 케이스의 경우에 이걸 어떻게 판정을 해야 되나 고민을 좀 많이 했었고, 그래서 이게 뭐 이런 노동자들이나 아니면은 우리 일반적으로도 우리가 생활하면서도 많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이 주제를 한번 해결을 해봐야겠다고 생각해서 우리나라 전국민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전국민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한 이유는 이게 이제 스마트폰이 어느 정도의 대중화가 돼서 모든 국민이 1인당 기기 하나씩 이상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노출평가에 반영을 한 것인데요. 이제 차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RFEMR이라고 하고도 하고 RFEMF라고도 하는데 cellular phone에서 주로 나옵니다. 그래서 brain tumor를 일으킬 수도 있다고 알려져 있고 굉장히 많은 systematic review랑 meta-analysis가 존재를 하고요. 그 결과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Varied result. 그래서 어떤 exposure의 magnitude에 따라서 달라지고 어떤 brain tumor 위치에 따라서도 결과가 달라지고 또 brain tumor가 이게 조직학적 타입이 다른데 그 차이에 따라 또 달라지고 confounding factor를 연구 중에 뭘 보정했냐에 또 결과가 또 달라집니다. 그리고 리서치 팀에 따라도 달라지고 아까 말했죠. 하델 그룹, Interphone 그룹, 제3그룹. Funding source. 이거는 이제 인터폰에서 펀딩을 했냐 아니면은 뭐 하델 같이 다른 데서 찾아왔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도 또 분석을 해본 systematic review나 메타 분석이 있는데 다 달라요, 결과가. 그래서 이거는 IRAC 그룹인데 그룹 2B입니다, 현재. 그럼 이게 뭐에 대해서 2B냐? Schwannoma랑 glial cell tumor에 대해서 2B입니다. 다른 거는 이제 뭐 meningioma 예를 들면 이거는 이제 근거가 없어요. 예.
그래서 RF EMR이 휴대폰에서 방출되는데 정확한 노출 평가가 사실상 이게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스마트폰을 거의 매 순간 매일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연구를 보면 뭐 스마트폰을 10년 이상 핸드폰을 사용했냐 안 했냐, 뭐 cumulative call time, 뭐 일주일에 몇 번이나 전화를 하느냐, 이런 노출 평가 지표들이 다 옛날 구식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거는 사실 정확한 RF EMR exposure를 나타내지 않거든요, 이제는. 이제 저희는 택시 잡을 때도 핸드폰을 쓰고 잠잘 때 모닝콜로도 그 핸드폰을 쓰고 매일 뭐 정보를 검색하고 유튜브를 듣고 뭐 매 순간 사실 핸드폰을 옆에 두고 있죠. 그래서 이런 방식이 더 이상 이제 정확하지 않다고 이제 더 이상 뭐 쓸모 없다고까지는 아닌데 제대로 노출 반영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메타 분석을 시행할 때 그 생각을 가장 먼저 했습니다. 굉장히 노출평가 구식이구나. 예. 그래서 cellular phone 모델에 따라서 달라지고 또 노출 각 제조사별로 또 1G냐, 2G냐, 3G냐, 4G냐, 5G냐 이별로도 그리고 사용되는 네트워크에 따라서 달라요. 또 국가별로도 다르고 location of use, 그러니까 뭐 어디서 이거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도 다르고 예를 들면 뭐 차 안에서 뭐 블루투스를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뭐, 예, 뭐 산에서도 사용하면 또 달라져요. 이게 예, 방출되는 그 전자파가 달라지거든요. 그 네트워크 generation에 따라 달라지고 블루투스 테크놀로지가 일상화되면서 더 어려워졌죠. 노출 평가가. 블루투스 이어폰 끼고 블루투스 헤드폰 끼면 사실상 이게 핸드폰을 쓰는 것보다 훨씬 적게 나옵니다. 전자파가. 예, 그래서 이게 더 어려워지고 있는데 우리 뭐 아까 말했다시피 온갖 활동에 다 쓴다고 했고 correct exposure assessment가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이거를 다룬 문헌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거 systematic review하다 발견했는데 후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가장 정확한 노출 평가는 전자파에 대해서 Site Specific Time Integral of Specific Absorption Rate라는 1번 component site specific 부분별로, 뇌 부분별로 이 time integral 모두 합쳐서 적분하는 거죠, time을. 그 다음에 specific absorption rate, 이게 흡수되는 선량을 측정을 해야 돼요. 이게 사실상 제일 정확한 노출 평가인데 휴대폰 제조사들은 이거를 투구처럼 씌워가지고 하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이거 만드는 사람들, 시험하는 사람들한테. 예, 근데 이거를 뭐 투구같이 매일 쓰고 살 수는 없잖아요. 10년 넘게 사람이. 그러니까 사실상 불가능한 거죠. 그러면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삼각 측량을 해야 됩니다. Triangulation of Evidence Pieces. 그래서 제가 생각한 하나의 evidence piece로 이제 add할 것은 한국에서, 남한에서 전 국민 그런 cell phone subscription rate가 증가하는 거, 그에 따라서 이게 그 location별로 histologic type별로 brain tumor의 발생 트렌드를 추적을 했어요. 그래서 age standardized incidence rate라는 거를 국립암센터에 요청을 해서 전 국민 자료를 받았습니다.
이 핸드폰 subscription rate는 International Telecom Union이라는 단체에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인터넷 다 access가 가능해요. 그리고 암은 이제 Korea Central Cancer, 우리나라 중앙암 등록 자료죠. 99년에서 2018년까지 연령표준화 자료 10만 명당 사용을 했고 발생률 ICD-10으로 분류된 걸 사용했어요. 지금은 ICD-11이지 얼마 전에 나왔죠. Average annual percentage change는 추세를 본 거고요. 그 다음에 Pearson correlation coefficient가 사실상 이게 ecological study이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결론까지는 아닌데 관리 상관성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논문은 어려운 통계 방법은 전혀 쓰이지가 않았어요. 가장 어려운 방법이래봤자 AAPC랑 Pearson correlation coefficient죠. 근데도 이게 의미가 있었던 이유는 이제 뒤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그림을 쭉 설명드릴 건데 이게 우리나라의 subscription rate예요, cell phone. 이게 100명당. 그래서 지금 90년도, 95년, 2000년. 그래서 100명이 거의 근접을 하죠. 2000년도 초중반에, 초반에. 그 다음에 이제 점점 넘어가요. South Korea가 실선이고, 타이완, 미국, 핀란드, UK 이렇게 각각 거의 비슷한 추세를 봅니다. 지금은 이제 100, 그러니까 1.5대죠, 한 사람당. 예. 그리고 age standardized incidence rate를 이게 ICD-10 코드인데 C70, 72, 70.0, 70.9, 71.0, 72.0 뒤에 다 나와요. 뭘 설명을 요거거든요. 그래서 살펴보면 10만 명당 0.1에서 0.2명이죠, 거의. 예, 대부분이 다 이런 식이고 악성 종양이. 이게 C71이 좀 높은데 C71이 뭐냐면 malignant neoplasm of brain 전체예요. 이건 뭐 다 합쳤으니까 높겠죠. 예, 71.1하고 71.2가 frontal lobe랑 temporal lobe입니다. 71.1이 frontal lobe, 72.2가 temporal lobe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한 10만 명당 1명 정도, 그 다음에 72.2는 한 10만 명당 0.2명 정도, 뭐 그렇게 엄청 적죠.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brain tumor를 잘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이거는 양성 종양인데 D는, B code는, 이게 별 의미는 없어요. 왜냐하면 양성 종양은 저희가 CT MRI가 보급되면서 계속 발견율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상 어떤 핸드폰 사용하고는 관계가 없다고 봐야죠. 양성 종양. 악성 종양은 사망하기 때문에 사람이 미리 발견을 하든 안 하든 결국에 중앙암 등록자료에 등록이 됩니다. 근데 양성 종양은 발견 안 되고 있던 게 발견이 되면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CT나 MRI가 보급됨에 따라서 이렇게 늘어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또 AAPC를 구해보면, 이제 통계적으로 유의했던 거는 뭐 중요한 것만 좀 볼게요. Cerebrum, 근데 lobe나 ventricle에 따로 속하지 않은 거, frontal lobe, temporal lobe가 AAPC가 다 양수였어요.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그 다음에 양성종양 세 가지, meninges, 이거는 뭐 그 수막이랑 brain이랑, 그다음에 supratentorial 부분. 요게 세 개가 양성종양 아까 말했잖아요. 의미 있다고 엄청 높죠. AAPC가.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좀 별로 이제 사실 우리가 중요하지는 않은데 spinal cord랑 뭐 cranial nerve 이런 잡다한 게 조금 들어갔어요. C72.0이랑 C72가.
여기까지 보고 이제 두 번째 분석은 10년 전에 그 스마트폰 subscription rate 우리나라 100명당 그 수치랑 그다음에 10년 후에 Age Standardized Incidence Rate I correlation Pearson correlation coefficient를 구해본 거예요. 그럼 여기서 나머지는 다 통계적으로 유의하지가 않거나 통계적으로 유의해도 음의 상관관계를 보입니다. 그러니까 subscription rate가 늘어나도 암이 오히려 줄어든다는 거죠. 이거는 사실 설명이 가능하죠, 의학적으로. 뭐 더 건강한 삶의 방식을 사용한다든가, 사람들이 더 건강해졌다는 거 여러 가지 설명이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C71.1이랑 C71.2가 frontal temporal lobe랑 아까 frontal lobe랑 temporal lobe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리고 71.0이 이 lobe나 ventricle을 특정할 수 없는 cerebrum인데 이게 강력한 양의 상관관계를 보입니다. 0.75, 0.85, 0.83은 엄청나게 높은 수치죠, 상관계수로는. 그 다음에 양성 종양은 0.92, 0.79, 0.92 역시 강력한 양의 상관관계를 보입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양성 종양은 이게 당연히 이제 brain CT나 MRI 보급이 늘어남에 따라서 당연히 발견율이 늘어나니까 이건 설명이 되는데 이제 frontal lobe랑 temporal lobe만, 다른 거는 이제 별로 뭐 parietal lobe랑 occipital lobe는 상관이 없고 frontal lobe랑 temporal lobe 위주로 이렇게 강한 양의 상관관계가 보인다는 거죠. 예, 이거는 이제 EMF가 투과하는 exposure route랑도 일치를 하죠. 저희는 왜 대부분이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사용을 하잖아요. 예, 옆으로 frontal lobe 지나가고 temporal lobe를 지나가거나 그 두 개의 lobe를 지나가게 되죠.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10년 잠복기를 설정하지 않고 그냥 그 순간에 이제 상관계수를 본 건데 역시 똑같이 양의 강력한 통계적으로 유의한 양의 상관관계는 frontal lobe, temporal lobe, 그다음에 C71.0에서 보입니다. 뭐 양성종양 제외하고요. 예, 나머지는 보이지가 않아요. 예, 그러면은 이게 이제 ecological study인데 그럼 이 결과를 우리가 이제 반박할 수 있는 다른 게 있으면 ecological fallacy가 성립할 수 있죠. 예를 들면 뭐 노벨상을 많이 받는 국가는 초콜릿 소비가 높으니까 초콜릿 소비가 많으면 노벨상이 많이 받는다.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ecological fallacy죠. 근데 이거를 사실 반박할 만한 대안 가설이 없어요. 그러니까 frontal lobe하고 temporal lobe만 특정하게 뇌암이 발생률이 이렇게 강력한 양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AAPC가 통계적으로 양으로 유의하게 나오는 그런 거를 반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environmental research에 같고, 그 다음에 environmental research에서 똑같이 이제 메타 분석을 제가 하나 한 거를 4년째 리뷰 중입니다. 아, 이거 도대체 리뷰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는데 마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91년에 0명에서 2019년에 135명까지 subscription rate가 증가했고, frontotemporal side of the brain으로 RF-EMR이 통과를 하죠. 양성종양 decode는 CT랑 MRI로 설명이 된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discussion에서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설명할 수 있는 가설을 다 찾아보자 해서 다 찾아봤어요. 그래서 hidden brain tumor가 많이 발견된 거 아니냐. 근데 이거는 benign brain tumor에 대해서는 plausible한데 malignant brain tumor는 그 이전에도 어차피 사망을 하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발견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적용이 안 되는 거죠. 그다음 두 번째는 imaging device CT나 MRI에서 radiation을 워낙, CT죠. Radiation을 워낙 많이 쬐서 그런 거 아니냐. 근데 그렇게 많이 쬐서 그렇다면 왜 frontal lobe랑 temporal lobe만 특정적으로 이렇게 강력한 양의 상관관계를 보이는지가 이 특정 부분이 설명이 안 되는 거죠. Spatial relationship이 brain에서. 세 번째는 air pollution이 continuously하게 aggravation 돼서 이게 무슨 영향을 미친 거 아니냐. 근데 이거는 사실 benign brain tumor랑은 이제 상관성이 많이 떨어지고요. 현재까지 문헌에 따르면. 그 다음에 malignant brain tumor랑은 아주 약한 상관관계를 그동안 문헌에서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어떤 특정한 susceptible한 subpopulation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전 국민을 대상으로 유의하게 나오는 거는 또 맞지 않고, 그 다음에 굉장히 약한 relatively weak association이기 때문에 우리 지금 보이는 결과랑은 좀 안 맞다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 가설은 그러면 뭐 chemical 같은 거, PFAS나 뭐 우리가 모르는 어떤 chemical을 많이 써서 그런 거 아니냐. N-nitroso compound나 아니면은 농약, pesticide를 많이 쓰면은 뇌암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vinyl chloride 같은 경우에도 어떤 특정한 직업적 세팅에서는 보고가 됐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사실은 더 많은 연구가 있어야 되고 아직까지 좀 선행 연구가 적어서요. 예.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네 가지 대안 가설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제시를 했습니다, 논문에서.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과거 연구를 살펴보면 2B죠. 2B glioma랑 neuroma에 대해서 acoustic neuroma. Hardel 그룹, Interphone 그룹 아까 설명을 드렸고 굉장히 fierce한 debate가 두 그룹 사이에 있었습니다. 논문 보시면 뭐 계속 follow 보시면 둘이서 논문으로 엄청 논문에서 다투고 있죠. 두 그룹이. 이게 Interphone 그룹은 휴대폰 사업자들이 다 지지를 하는 쪽이에요. 그래서 휴대폰 사업자의 사실상 이익을 어느 정도 대변한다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활이 걸린 문제라서 정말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논문이 이 아유비넨이라는 사람이 2006년에 낸 논문이고요. 그게 아까 말했다시피 site specific brain에서 time integral 시간 다 통합해서 적분해서 specific absorption rate를 측정해야만 가장 정확한 RF EMR 측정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한 논문이 바로 이 논문입니다. 예, 그래서 이 SAR이라는 거는 cell phone을 사용한 시간이랑 그 다음에 그 cell phone의 파워, 그러니까 EMF가 나오는 파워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 파워 두 가지의 함수로 구성이 되고, 이 cell phone use time은 사실 cell phone을 얼마나 사용했냐, 몇 년 사용했냐, 그 다음에 누적적으로 우리가 얼마나 통화를 많이 했냐, 그 다음에 일주일에 그러면 얼마나 많은 전화를 하냐, 뭐 이런 것들로 대충 추정은 가능한데, 파워에 대해서는 고려를 안 해요. 여지껏 그동안의 스터디들이. 이 파워라는 거는, 나오는 파워는 폰 모델에 따라 다르고, 네트워크 어떤 거 쓰냐에 따라 다르고, 산에서 하냐, 집에서 쓰냐, 아니면 뭐 도시에서 쓰냐, 농촌에서 쓰냐, 이런 연구도 있어요. 이렇게 분석하는 거, 농촌 시골, 농촌 도시. 그거에 따라 또 터지는 게 다르고, 그 다음에 그 어떤 적용된 기술에 따라서도 다 달라져요. 그럼 예를 들어 하나 들어보면 discontinuous transmission이라는 기술이 있거든요. 전자파를 좀 줄이기 위해서. 그럼 이거는 안 쓸 때는 10% 이하로 방출량이 줄어들어요. 이런 기술도 적용된 모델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파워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실 SAR을 고려한다고 하면 파워까지 고려를 해야 되는데 고려를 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동안의 역학 연구는. Site specific도 이제 블루투스 이어폰하고 헤드셋을 쓰니까 거리가 멀어지잖아요, 저희가. 그러니까 점점 이제 노출량은 줄어드는 거죠. 블루투스 이어폰을 많이 쓸수록. Time integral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에 한 10년 전만 해도 스마트폰을 통화할 때만 썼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모든 순간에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웹서핑, 유튜브, 소셜 네트워크, 페이스북, 트위터, 모닝 알람, 뭐 스케줄 관리하고 택시 잡고 우버 잡고 레스토랑 예약하고 뭐 날씨 체크하고. 예. 그래서 이것도 이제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죠, 노출 평가에. 그럼 여지껏 cohort study, 그러니까 case control study가 대부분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대부분이 다 case control study인데 cohort study가 없었냐? 이게 굉장히 이 발생률이 적은 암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지만 cohort study가 그래도 이제 두 가지 cohort study가 그동안 있었습니다. 벤슨이라는 사람이 2013년에 출판한 논문이 있고 프레이라는 사람이 2011년에 출판한 논문이 있는데요. 벤슨에서는 5년에서 9년 정도 스마트폰을 사용한 사람이랑 10년 정도 사용한 사용군에서 acoustic neuroma가 통계적으로 유의했고 5년 미만으로 사용한 사용자에서 pituitary tumor가 통계적으로 유의했습니다. 프레이에서는 모두 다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가지고 Interphone study 연구한 사람들이 이제 공격을 하는 거죠. 거 봐라. 이제 cohort study 분석해도 뭐 없다. 별거 없다. 이렇게 얘기를 봐봐. 별거 없지 않느냐. 그 MOBIKID study라는 게 또 좀 이거 한번 좀 언급을 해야 되는데 이건 case control study인데 특이하게도 10살에서 24살까지 이제 청소년만을 대상으로 했어요. 이게 왜냐면 취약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susceptible하다고, EMF에. 근데 모두 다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게 나왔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설명할 거냐? 이거는 이제 제가 이 논문에서 discussion에서 얘기한 거는 exposure assessment가 정확하지 않았다는 거죠. 아까 말했잖아요. Exposure assessment 굉장히 crude하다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가설을 여기 쭉 적어놨어요. 이거 말고도.
그러니까 노출 평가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뒤에서 보여드릴 건데 insignificant한 result가 statistically significant한 result로 바뀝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이거 당연한 거죠, 너무나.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직업의학만 해도 뭐 예를 들어 반도체 노동자 전부 다 하면 뭐 의미 없는데 그 operation 그 operator 안에 들어가는 operator들만 하면 그 안으로 들어가는 기계 안으로 유의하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근데 이제 어려운 거죠. 핸드폰은 그 노출 평가라는 게 정확하게 하기가. 그래서 노출 평가 방식에 좀 변화가 필요해요, 역학 연구에. 그 핸드폰 역학 연구는. 그래서 또 다른 그 문제는 그러니까 이렇게 유의하지 않게 나오는 게 통계적으로 brain tumor의 brain cancer, 특히 brain cancer incidence가 너무 낮아요. 10만 명당 아까 보시면은 제가 데이터도 논문 supplement 제시해놨는데 0.08에서 2.75명이에요. 10만 명당 0. 몇 명이에요, 보통 보면은. 너무 적은 거죠. 이거 우리 주변에 뇌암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1만 명 이하의 case control이나 cohort study, case control은 아니죠. cohort study는 찾을 수가 없어요, 이게. 사실 암이 안 생겨, 모두 안 생기는 거죠. 지금 1만 명 모두에게서. 예, 그래서 이게 그 어떤 brain tumor가 증가하는 그 양상을 제대로 못 잡아냅니다. 대부분의 역학 연구가. 뭐 이거 low dose radiation 연구도 마찬가지잖아요. 프랑스에서 막 500만 명, 1000만 명 막 어마어마하게 해야 겨우 잡히는 게 이제 low dose radiation에 노출됐을 때, 암이 증가하더라. 이번에 BMJ에 나왔잖아요. 예. 뭐냐, linear non-threshold model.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statistical power가 불충분한 거예요. 웬만해선 충분해지기가 어려운 거죠, 이게. 진짜 엄청나게 많은 인원을 동원하지 않는 이상 cohort study에서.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4년째 리뷰 중인 그 논문이라는 건데, 메타 분석의 한마디로, 이거 굉장히 많이 했죠. 여러, 우리나라에서는 명승권 교수님이 많이 하셨죠. 이거는, 예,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4년째 리뷰 중인데, 이게 쪼개라고 해서 세 개로 쪼갠 것 중에 세 번째 거가 지금 출판이 된 거고요. 아까 우리나라 전 국민 데이터로 한 거. 이게 두 번째 쪼갠 거예요. 첫 번째 쪼갠 거는, 그냥 출판을 안 했습니다. 그냥 제 서랍에 갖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거 결과를 살짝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암종별로 나눠보면, 뭐, meningioma는 줄어들죠, 오히려. 이건 뭐 의미 없고. Ipsilateral한 핸드폰 쓰는 게 같은 방향에서 meningioma가 늘어나고요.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Glioma가 늘어나고요. Malignant tumor가 통합, 도합쳐서 늘어나요. 이거 meningioma랑 glioma는 양성이죠. 그 다음에 10년 이상 썼을 때 glioma가 늘어나요. 이거를 메타 분석하는 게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이게 다 나눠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손도 엄청 많이 가고, 예, 이거 뭐 다시는 하고 싶지 않네요, 저는. 예. 근데 이것도 이제 사실 어느 정도 연구자들 사이에서 많이 이제 공유가 되고 있는 아이디어인데, total cumulative use를 867시간 이상 한 사람들만 살펴보면, 안 한, 이 아예 안 쓰는 사람에 비해서, 그러니까 867시간 밑으로 사용하는 분에 비해서 1.56배 높은 거죠, odds ratio가. 그러니까 odds 비가 1.56인 거죠. 예, 이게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나와요. 메타 분석을 온갖 방식으로 다 하다 보니까 이런 방식으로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유의한 게 잡히는 거죠. 명승권 교수님 논문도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더 먼저 투고를 했는데 저 4년째 리뷰 중이고, 이거는 명성훈 교수님과 벌써 아마 MD, 그 IJERPH 출판이 됐는데 비슷한 방식을 사용했어요. 이게 700시간인가 이상 한 걸로 사용을 하셨고, 예, 그래서 이거는 systematic review 중에 출판 안 된 게 아까 말한 첫 번째 논문이 이제 그 bias랑 어떤 에러, statistical error를 찾아보겠다는 거예요. 그런 걸 다룬 모든 논문을 다 systematic review를 해봤어요. 그 bias가 어느 방향으로 있냐. 그래서 underestimation이냐, overestimation이냐. 예, overall direction. 그래가지고 뭐 이걸 막 이렇게 쭉 정리를 해봤는데 여기서 이제 IUB는 논문을 찾은 거죠. 2006년에 출판된 아까 말했던 그 정확한 노출 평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그래서 이 논문을 출판 안 했고 그냥 systematic review는 예, 그거를 사용을 한 거죠. 예. 그다음 마지막 이제 네 개라고 했잖아요. 이게 세 개로 쪼갰는데 그 마지막 세 번째 게 두 개로 또 나눠졌거든요. Nationwide brain tumor incidence trend를 다룬 모든 논문을 다 모아서 체계적 문헌 고찰을 했는데 이게 메타 분석에 적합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국가별로 통계량도 다 다르고 분석 방법이랑 조건이 너무 달라서 이것도 그냥 출판을 안 하고 제가 서랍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exposure assessment를 어떻게 했느냐도 다 다르고, 예, 그래서 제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핵심 결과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요 결과. 예, 그래서 temporal lobe랑 frontal lobe에서 아주 강력한 양의 상관관계가 나타나고 나머지 brain tumor location에서는 나타나지가 않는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total cumulative use of over 867시간. 이게 그나마 지금까지 수행된 역학 연구 중에 가장 그나마 근접하게, 정확성에 근접하게 노출 평가를 다룬 거죠. Total cumulative use가. 예, 근데 이것도 부정확하죠. 사실 뭐 통화할 때만 쓰는 게 아니니까 이제 스마트폰을. 근데 어쨌든 간에 늘어나는 게 보이더라. 예, 뭐 이렇게 두 가지가 좀 핵심입니다. 예. 예, 그래서 뭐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예. 이게 굉장히 이제 연구자들이 다루지 않는 주제인데 뭐 이렇게 우리나라 전 국민 데이터로 좀 유의미한 결과를 나타내서 왜 해외에서 연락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이게 피츠버그에 있는 교수님 한 분이 이제 미국 연방정부랑 그 휴대폰으로 인한 뇌암에 관해서 이제 소송을 하고 있는데 제가 쓴 이 논문이 출판되니까 이거를 이제 증거로 제출을 하겠다고 법정에 얘기를 해서 뭐 이제 줌 미팅도 좀 했었고 그렇습니다. 근데 뭐 예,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가 스마트폰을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보급률이 빨랐고, 또 우리나라가 스마트폰 제조사가 메인 제조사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우리나라 걸로 연구를 하니까 좋은 저널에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까 말했던 마지막 그 논문도 똑같은 저널에서 리뷰 중입니다. 예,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